내 말 듣던 꺼.
장전 카라밥. Good boy. 인사하면 해준다던데. 아, 어디가? 졸라 짧고. 아, 이거 솔저 애쉬 76 할 수 있겠는데? 아, 근데 장전이 졸라 느려서 별론가?
핀테로 둠피 카운터 되나요?
에이, 왜 내 나까지 데미지 있네? 어이가 없네.
뭐든 해봐!
인사해줘. 개귀여워. 인사해줘. 가버렸다. 여기다 쏘면은 인사 받아줄까?
뭐든 해봐!
어이, 사정거리 개넓네? 여기서 저기까지 그냥 다 쏘네.
안녕.
커요. 얘가 인사해줘? 네, 이걸로 자살하는 일 겁나 많겠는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못할 것 같아요. 전 저격수 못하거든요. 전 트래킹은 잘하는데 저격은 못해요. 여기 있군. 뺐음. 개꿀. 존나 무섭고. 안 터졌냐, 다이너마이트? 음이. 뒤집. 다이너마이트 터졌어야 되는데. 존나 연타했는데 안 터짐.
개굴 개굴님 그거 끝나고 애쉬 스킨 하이라이트 보여주세요.
맞음.
안 보신 분들이 많네요.
우리의 동맹도 끝이
어디 있어? 어, 졸라 아픔. 대가리 터진다.
내게서 숨지.
야, 애쉬 76다.
아름다운 시간 낭비하지 말자.
얘들아, 부셔.
불장난 좀 쳐볼까? 내가 거점을 차지한.
공격받고 있어요.
올라갈 수 있냐?
나 불 붙였어.
띠용. 올라감?
안녕하세요.
아, 대가리.
안녕하십니까?
아, 오. 너무 무섭고, 다이너마이트. 아, 잠시만.
불장난 좀 쳐볼까? 적 저격수야. 머리 숙여.
아무도 내게서 숨지 마.
내가 직접 나서겠네.
게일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난 막을 순 없어.
도착했어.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나는 포탑이 너무 싫어.
똑같은 실수만 하지 않으면 돼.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메르시님 저를 믿어주세요. 메르시님 저를 믿어주세요. 아, 이거 좀 올라가기 힘드네.
어떻게 써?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제발.
영웅은 죽지 않아요.
거점으로 튀어와.
메르시.
치유하시고 재미 좀 봐요. 뭐? 뭐든 해봐!
가라, 밥. 난 널 믿어.
이게 제대로. 내가 거점을 차지.
맞았는데?
지원이 필요해요.
잠시만요. 아, 밥 부셔줘요. 발음이 안 되냐? 밥 부셔줘요.
불장난 좀 쳐볼까?
개핀데? 1핀데? 와, 불탄다.
좀 낫네. 바짝 태워주지.
이거 어떻게 하냐? 위도우 잡고 싶은데. 야! 튕겼는데 안 죽어! 앞으로 가고 싶어요. 야, 왼쪽으로 삥 돌까?
야,
와우, 팀들 사라진다. 야, 우리도 같이 죽자, 이놈아! 야, 기껏 나온 탱이 오리사냐?
30초.
공격 오리사.
이대로 갈 순 없지.
아주 좋네요. 애쉬랑 위도우 뒤를 피할 수 있네요.
와우. 12초 남았는데 못 갈 것 같은데.
나노 강화제를
끝나고.
궁극의 현실이에요.
그래픽 최저로 해서 여기 점이 안 보인다. 점이 아니라 무슨 여드름 나다가 만 것처럼 됐냐? 그래픽 최저라도 점은 보여야지. 좀 더 이뻐졌는데. 깜짝이야. 야, 너무 예뻐졌는데? 아, 갑자기 너무 고화질이 돼버린 것 같은데? 어때? 그냥 이대로 하지 뭐. 프레임이 떨어지겠지만. 야, 둔피 소리 나는데?
본때를 보여주세요.
으아, 야, 뒤져. 아니, 메르시님, 저의 희망이었는데.
신나.
호다닥, 호다닥. 야, 총알 소리 봐.
어떻게 지켜볼게요.
총알 소리 봐, 아, 잠깐만, 몇 맞음. 와란다잉.
우리 다시 싸워요. 할렐루야.
아, 못 올라감. 그렇게 높진 않는구나. 저기 뭐 있나 보네. 어디냐? 애쉬 76 간다. 잠깐만.
바짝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뭐? 뭐든 해봐! 나대지.
야, 화물, 젠장.
오, 그대의 여신이여.
젠장. 화물은 비벼야 되겠고.
아주 성질을 긁으려고 작정했.
이래서 수비가 싫어.
어떻게 써?
맞았는데. 아, 밀렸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몇 명이야? 어, 미친. 야, 네 주인이 난데. 누구 주인이냐, 내가?
똑같은 실수만 하지 않.
야, 밥. 양상형이었네. 실망이 크다.
어떻게 써? 쳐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있었네.
뭐든 해봐!
없었고.
공격해!
아, 밥끼리 싸운다.
내가 직접 나서
잡았. 으, 헤드 맞췄다. 와, 배가 불타요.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지켜볼게요.
어, 헤드 맞았나봐. 아니야, 이미 한 대를 쳐맞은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머프 치사한 놈. 조준선이 없으니까 어딘지 잘 모르겠네.
훌륭하군요.
나랑 붙지 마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잡아와.
내가 직접 나서
어, 밥 밀리는 거 봐.
이래서 원조 대들하고 건들면 안 되는 거야.
그거밖에 안 돼? 씨.
반가워. 제가 왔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아, 야, 벽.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망했군.
치유의 물결.
고마워, 메르시 살려줘서.
조심해요.
지금은 씨발 죽지 않는데. 어, 뭐야. 글적. 또 내가 비벼야 돼? 또, 또.
영웅은 죽지 않아요.
또 존나 아프고.
최고의
나네.
게구리님 애쉬 만져본 느낌은 어떠신가요? 쓸만한 딜러인가요?
글쎄요.
둠피견제는 가능한가요? 딜러로서 어떤 가능성이 있나요? 난이도는 어느정도인가요? 게구리님의 느낌 궁금해 물결.
야, 이 에임 보니까 에임 개쓰레기인데? 작은 애쉬요? 글쎄요. 제가 딜러가 아니라서 잘하는 애는 잘 쓰겠죠? 저의 느낌이요? 저의 느낌은 글쎄요. 그냥 맥크리가 더 재밌어. 누구야? 솔직히 맥크리가 더 재밌어요. 왜냐면은 맥크리는 섬난이 있잖아. 섬광탄으로 졸렬하게 뒤에 이제 숨어서 다다다다당 하는 그런 맛이 있다고. 애쉬로는 인성질을 못해. 아예 안 잡혀. 안 해.